안녕하세요. 신역학연구소장 백광부 제이크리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노동계에 빛이 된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 열사에 대한 사주 분석에 이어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는 전태일 열사 정신 논쟁에 대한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도입하느냐를 놓고 각자 생각이 다른 윤희숙 국민의힘 의원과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서로 상대를 향해 전태일 정신을 욕보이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윤희숙 의원은 지난 십일월 십삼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주 오십이 시간 근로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절망하고 있다. 주 오십이 시간 적용을 코로나 극복 이후로 연기하는 것이 전태일 정신을 진정으로 잇는 것이라고 썼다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즉시 도입을 반대하는 윤희숙 의원의 주장에 대해 진중권 전 교수는 장시간 노동으로 신음하는 한국 노동계를 이대로 방치할 수는 없다고 생각한 듯 윤희숙 의원에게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모독했다고 맹비난을 퍼부었죠. 그러자 윤희숙 의원은 다시 진중권 전 교수를 비판하며 노동자의 현실을 알지 못하는 이념적 허세에 빠져 있다며 진중권 전 교수를 비난했습니다. 윤희숙 의원의 주장에는 일리가 있습니다. 만약 주 오십이 시간 이상의 근무를 금지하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시행하면 이를 몰아서 할 수밖에 없는 산업 현장의 특성을 가진 기업들에게 있어서 이를 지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이는 결국 기업의 입장에서 일감의 양을 나누며 오십이 시간 안에 맞출 수 있는 양만큼을 소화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되면 해고가 없다는 조건 하에서 노동자의 월급이 줄어들고 월급을 줄이지 않는다면 누군가는 해고가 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이는 노동자에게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혹자는 월급을 줄여서라도 다 같이 일하는 것이 낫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도입이 되는 기업의 근로자들 대부분은 수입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에 소득을 더 얻기 위해 조금이라도 더 일하려는 사람들이 많죠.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노동시장에는 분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 이후로 노동자들 중 공기업이나 대공장 정규직 노동자들은 소위 잘나가는 공공좌파 노동자들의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한국 전체 소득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고소득과 안정된 일자리를 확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이는 사실상 지대라고 할 수 있는 엄청난 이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들에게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적용이 된다 해도 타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나머지 노동자들에게서 나타납니다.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노동자들은 대부분이 중소기업에 소속되어 있기에 낮은 소득과 불안정한 일자리로 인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불안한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죠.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는 이러한 노동자들에게 삶의 치명타를 줄 수 있습니다. 이왕 전태일 열사의 정신이 나온 거 기업의 입장이 아닌 온전히 노동자의 입장에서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인구를 대략 오천만이라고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가구 소득별 십 분위로 나눴을 때 중앙인 오분위 가구의 한 달 근로소득을 진중권 씨가 알고 있을까요? 이천십구 년 사, 사분기를 기준으로 중앙 오분위 가구의 한 달 근로소득은 이백육십오만 칠천칠백오십구 원입니다. 다시 말해 삼, 사인 가족이 한 달 동안 번 것을 모두 합쳤을 때의 금액이 이천육백오십칠만 칠백오십구 원이라는 것이죠. 물론 이 돈을 가구원 한 사람이 혼자서 한 달 동안 번 것일 수도 있고 가구원 모두가 번 돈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나온 가구당 평균 근로소득을 가구 균등화법으로 계산해보면 가구원 한 사람이 대략 한 달 동안 백사십구만 삼천백이십삼 원을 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대한민국에는 소득 오분위 이하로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을 벌며 어렵게 살아가는 노동자들이 수천만 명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오십이 시간 근무제 도입은 이들의 소득을 더욱 줄어들게 만들고 심하게는 해고까지 당하게 놔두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백오십만 원으로 한 달을 어떻게 살아갈까? 사회적 안전망이 부실한 한국에서 저들이 실직 후 살 길을 찾을 수 있을까? 이 같은 노동자의 입장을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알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윤희숙 의원이 진중권 교수를 보고 이야기한 이념적 허세에 빠져있다는 비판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진보진영 지식인들의 빈약한 현실 감각과 최상위 노동자들에게만 유리하게 정책을 만드는 모습은 저로서는 너무나도 유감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윤희숙 의원에게 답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도를 어떻게 보완할지에 대한 정책적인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도 최장시간 노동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노동자들이 연일 과로사로 죽어나가는 이때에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도입은 반드시 필요하긴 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노동자들의 소득 감소, 실업 문제, 사회적 안전망 부실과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는 도입이 어렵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부터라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도입을 위한 제도적 보완과 정책적 대안을 고려해야 함에도 윤희숙 의원을 비롯 보수 야당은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이 기업의 입장만을 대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선진국들은 어떨까요? 선진국들은 이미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도입했습니다. 분명 그들에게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도입의 부작용이 있었을 텐데요. 그럼에도 선진국들은 육에서 십이 개월 단위로 근로시간을 탄력적으로 조정하는 탄력적 근로제와 유연한 노동시장 구조를 함께 앞세워 이를 시행해 나가고 있죠. 다시 말해 선진국과 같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도입을 위해서는 장기 탄력적 근로제의 병행과 본업 이외의 투잡 이상이 가능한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사회적 안전망 또한 강화되어야 하고요. 만약 장기 탄력적 근로제가 병행되지 않는다면 일부 노동자들은 해고를 피할 수 없게 되고 투잡, 쓰리잡이 보편화되지 않으면 노동시간의 축소로 인한 소득 감소를 보충할 방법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두터운 사회적 안전망의 준비 없이 해고된 노동자는 생존 기반을 그대로 잃을 수밖에 없게 되죠. 그렇기에 위정자들은 이제부터라도 이러한 준비 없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는 노동자들에게 피해를 줄 뿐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이에 필요한 필수 부과제도와 구조 마련을 위한 정책적 고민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면 윤희숙 의원과 진중권 전 교수 모두 이러한 고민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서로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외치고 있으니 저로서는 이들의 모습이 그냥 코미디처럼 보일 뿐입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 열사의 사주, 그리고 그와 관련된 최근 사회 이슈까지 다뤄보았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상 신역학연구소장 백광부 제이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